함께해 주십시오. 위원장님 힘내세요. 우리가 한상균이다. 총파업 승리하자. 우리가 한상균이다. 총파업 승리하자. 총파업 승리하자.
우리가 한상균이다. 노동개혁 박살내자.
우리가 한상균이다.
노동자답게 사는 게 굉장히 험한 길이지만 우리가 함께 정례고 비정규직 없는 세상들의 길들을 열어서 동지들의 영정에 바치겠다라는 그런 다짐들을 다시 한번 하는 영상을 좀 했습니다.
임기 내고투쟁들이 자본과 정권의 조롱거리가 되고 있는 현실 앞에서 우리는 더 이상 주저앉을 수도 없고 죽을 수도 없어서 이곳에 있는 것입니다.
80만 민주노총에 대한 탄압뿐만 아니라 미조직된 절대다수 2천만 노동자들의 생존권을 빼앗는 살인적인 독재 정권의 만행입니다.
많은 국민들은 이번 집회에서 정부가 추진하는 여러 개혁 정책에 대한 성토와 비난을 넘어 과격 폭력 행위까지 발생하지 않을까 우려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한상균이다. 총파업 승리하자.
우리가 한상균이다. 노동개혁 박살내자.
우리가 한상균이다.
박근혜 정권은 저를 체포하기에 수천 명의 경찰 병력을 동원하였습니다. 저는 살인범도 파렴치범도 강도 범죄, 폭동을 일으킨 사람도 아닙니다. 저는 해고 노동자입니다. 평범한 해고 노동자가 얼마나 힘들게 살아왔는지 많은 국민들은 알고 있을 것입니다. 아이들은 꿈을 포기하고 단란했던 가정들은 모두가 파탄났습니다. 불나방처럼 일자리를 찾아 떠놀다 생과 사의 결단을 강요받는 현실 앞에 너무나도 참담한 시간들이었습니다. 이게 과연 누구의 잘못입니까? 노동자의 잘못입니까? 정권의 잘못입니까? 자본의 잘못입니까? 정부는 저임금 체계를 만들고 해고를 쉽게 할 수 있어야 기업과 경제를 살리는 것이라 말하고 있습니다. 노동자가 죽어야 기업이 사는 정책이 제대로 된 법이라 정책입니까? 저는 해고를 쉽게 하는 노동개혁을 막겠다며 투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지금 온 나라를 떠들썩하게 하고 있는 1급 수배자 한상균의 실질적인 죄명입니다. 과연 이게 정상적인 나라입니까?